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이 부득이하여라고 하는 것이 언제 통용되고 언제 해결될 것인가, 언제 참작될 것인가 하는 건데, 하나님은 사실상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아시는 분이에요, 모르시는 분이에요? 아시는 분입니다. 어쩌면 나보다 더 잘 알아요. 나보다 내 상황, 내 형편 더 잘 아시고 어떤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때도 계속해서 부득이하여, 부득이하여라고 말하면서 여러분 자기의 생각대로 어떤 행동을 취할 때가 있거든요. 어쩌면 문제가 뭐냐면 부득이하여라는 말을 하면서 합리적인 핑계를 댄 그 자체가 문제가 있을 것이다. 그 상황은 이미 하나님 알고 계시거든요. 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우리의 상황이 어떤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하는 거예요. 나를 다스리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통치한 신정국가의 국민입니다. 하나님 다스리는 나라의 백성이에요. 하나님 나라 다스리는 나라의 백성은 여러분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면 됩니다. 절대 의존 신앙을 가지고 절대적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믿으면서 의지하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 주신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 통치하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은 영적으로 해야 할 일이 딱 두 개입니다. 절대 의존하는 신앙이에요. 그 다음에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 은혜와 사랑이 크셔서 우리를 용납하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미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사실 우리 이방 사람이 아니잖아요. 지금 적어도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스스로 믿고 있고 인정하고 있잖아요. 여기 세례 받으신 분들 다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제단에서 여러분 서원하지 않습니까? 나 이제부터 예수 믿겠다고 서원했기 때문에 세례 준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주권을 100% 인정하면서 철저하게 주권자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의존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다 할지라도 하나님 떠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고 바라볼 때, 그 다음에 하나님은 주권자로서 절대적으로 보호하시고 절대적으로 공급하시고 절대적으로 지켜주십니다. 믿으시길 주님 축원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에 절대 순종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럼 하나님의 절대 보호와 절대 공급이 일어납니다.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